산업안전산업기사
필기 기출문제. 구독, 좋아요.
세이퍼 작업 시의 안전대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삼 번 시동하기 전에 행정조정용 핸들을 끼워둔다. 드릴 작업 시 가공재를 고정하기 위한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? 정답 일 번. 가공재가 길 때는 방진구를 이용한다. 산업용 로봇의 작동 범위에서 그 로봇에 관하여 교시 등의 작업을 하는 때의 작업시간 전 점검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? 단, 로봇의 동력원을 차단하고 행하는 것을 제외한다. 정답 일 번. 회전부의 덮개 또는 울. 보일러에서 과열이 발생하는 직접적인 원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정답 삼 번 안전밸브의 기능이 부정확할 때. 기계설비의 안전조건 중 외관의 안전화에 해당되는 조치는? 정답 사 번 작업자가 접촉할 우려가 있는 기계의 회전부를 덮개로 씌우고 안전색채를 사용하였다. 기계설비의 본질적 안전화를 위한 방식 중 성격이 다른 것은? 정답 삼 번 압력용기 안전밸브. 기계설비의 방호장치 분류 중 위험원에 대한 방호장치는? 정답 일 번. 감지형 방호장치. 프레스기에서 사용하는 손쳐내기식 방호장치의 방호판에 관한 기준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이 번 방호판의 폭은 금형폭의 이분의 일 이상이어야 하고 행정 길이가 삼백 밀리미터 이상의 프레스 기계에서는 방호판의 폭을 삼백 밀리미터로 해야 한다. 작업장에서 사용하는 로프의 최대 사용하중이 이백 킬로그램 포스이고 절단하중이 육백 킬로그램 포스일 때 이 로프의 안전율은? 정답 삼. 연삭기에서 연삭 숫돌차의 바깥지름이 이백오십 밀리미터일 경우 평형 플랜지의 바깥지름은 약 몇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? 정답 팔십사 밀리미터. 정전 작업 시 주의할 사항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사 번 단시간에 끝나는 작업일 경우 작업원의 판단에 의해 작업한다. 근로자가, 근로자가 충전전로에 취급하거나 그 인근에서 작업하는 경우 조치하여야 하는 사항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이 번 충전전로를 정전시키는 경우. 차단장치나 달로기 등의 잠금장치 확인 없이 빠른 시간 내에 작업을 완료할 것. 전기설비의 점화원 중 잠재적 점화원에 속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사 번 릴레이 전기접점. 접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일 번. 접지 저항이 크면 클수록 좋다. 방폭구조의 명칭과 표기기호가 잘못 연결된 것은? 정답 삼 번 내압 방폭구조 P. 인체의 대부분이 수중에 있는 상태에서의 허용접촉 전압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일 번. 이 점 오 볼트 이하.
전기기계기구의 조작 부분을 점검하거나 보수하는 경우에는 근로자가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전기기계기구로부터 몇 미터 이상의 작업 공간을 확보하여야 하는지 그 기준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영 점 칠 미터. 정전기의 대전현상이 아닌 것은? 정답 사 번 망상대전. 인체가 전격감전으로 인한 사고 시 통전전류에 의한 인체 반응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이 번. 주파수가 높아지면 감지전류는 작아진다. 다음 중 점화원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일 번. 기화열. 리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일 번. 연소 시 산소와는 반응하지 않는 특성이 있다. 다음 중 화재의 종류가 옳게 연결된 것은? 정답 이 번 비급화재 마이너스 유류화재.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자기 반응성 물질은 제면류 위험물로 분류하는가? 정답 사 번 제오류 위험물. 프로판 일 몰이 완전 연소하기 위한 산소의 화학 양론 계수는 얼마인가? 정답 오. 다음 중 분해 폭발하는 가스의 폭발 방지를 위하여 첨가하는 불활성 가스로 가장 적합한 것은? 정답 이 번 질소. 다음 중 물속에 저장이 가능한 물질은? 정답 이 번 황린. 다음 중 건조설비의 사용상 주의사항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? 정답 이 번 고온으로 가열 건조한 물질은 즉시 격리 저장할 것. 할로겐 화합물 소화약제의 소화작용과 같이 연소의 연속적인 연쇄 반응을 차단, 억제 또는 방해하여 연소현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소화작용은? 정답 일 번. 부촉매 소화작용. 굴착면 붕괴의 원인과 가장 관계가 먼 것은? 정답 이 번 성토 높이의 감소. 물체를 투하할 때 투하 설비를 설치하거나 감시인을 배치하는 등의 위험 방지를 위한 조치를 하여야 하는 기준 높이는? 정답 일 번. 삼 미터 이상. 공사 금액이 오백억 원인 건설업 공사에서 선임해야 할 최소 안전관리자 수는? 정답 일 명. 채석 작업을 하는 때 채석 작업 계획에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? 정답 이 번. 기둥치마의 유무 및 상태 확인. 슬레이트, 설라이트 등 강도가 약한 재료로 덮은 지붕 위에서의 작업 중 위험 방지를 위하여 필요한 발판의 폭 기준은? 정답 사 번 삼십 센티미터 이상. 가설구조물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이 번. 부재의 결합이 매우 복잡하다. 철골부 인양 작업 시 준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일 번. 인양용 와이어로프의 체결 지점은 수평부재의 사분의 일 지점을 기준으로 한다.
강관틀비개를 조립하여 사용하는 경우 벽이음의 수직 방향 조립 간격은 정답 육 미터 이내마다. 흙의 함수비 측정 시험을 하였다. 먼저 용기의 무게를 잰 결과 십 그램이었다. 시료를 용기에 넣은 후에 총 무게는 사십 그램, 그대로 건조시킨 후 무게는 삼십 그램이었다. 이 흙의 함수비는 정답 오십 퍼센트. 일반적인 안전수칙에 따른 수공구와 관련된 행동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삼 번 작업 중인 공구는 작업이 편리한 반경 내의 작업대나 기계 위에 올려놓고 사용하여야 한다. 낙하물 방지망 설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이 번. 내민 길이는 벽면으로부터 삼 미터 이상으로 한다. 추락 방지망에 달기로프를 지지점에 부착할 때 지지점의 간격이 일 점 오 미터인 경우 지지점의 강도는 최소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? 정답 삼백 킬로그램. 히빙 현상에 대한 안전대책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정답 사 번 굴착 주변의 상재하중을 증대. 철골 작업 시 폭우와 같은 악천 후에 작업을 중지하여야 하는 강우량 기준은? 정답 일 시간당 일 밀리미터 이상일 때. 철골공사에서 부재의 걸림용 기계로 거리가 먼 것은? 정답 사 번 항타기. 콘크리트 양생 작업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삼 번 습윤 양생 시 일광을 최대한 도입하여 수화작용을 촉진하도록 한다. 양중기에서 화물을 직접 지지하는 달기 와이어로프의 안전계수는 최소 얼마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? 정답 오. 건설공사 유해위험방지계획서를 제출하는 경우 자격을 갖춘 자의 의견을 들은 후 제출하여야 하는데 이 자격에 해당하지 않는 자는? 정답 일 번. 건설안전기사로서 건설안전 관련 실무 경력이 사 년인 자. 흙의 안식각과 동일한 의미를 가진 용어는? 정답 일 번. 자연경사각.
구독, 좋아요.